꾸깡 꾸깡! 안녕하세요, 꾸깡입니다. 오랜만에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잘들 지내셨습니까? 제가 오랜만에 갖고 온 게임은 운명 M이라는 게임이고요. 운명 모바일이죠. 데몬 헌터. 오케이, 데몬 헌터. 지금 직업이 여러 개가 있어요. 한 번에 안 보여지는데 일단 직업을 한번 살펴볼게요. 무슨 게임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마법사 있고, 오케이, 마법사. 직업이 5개가 있는 것 같아요. 자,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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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멸혼사군? 뭐야, 체구는 작지만, 아, 거대한 이거 사신 아, 직업이 지금 4개밖에 없구나. 오케이, 그러면 마법사로 가볍게 그럼 시작해보죠. 마법사. 자, 마법사가 일단 화려한 마법 기술이 있기 때문에 마법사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닉네임. 자, 닉네임. 자, 아, 향로. 뭐지? 자, 떠나보자. 운명M 깨어나 발키리. 따다다다다다다다. 깨어나세요. 깨어나세요. 발키리 친구 여러분. 따다다다다다다. 운명 M. 빵, 오케이.
세계에서 온
넌 세계에서 온 다른 분기? 뭔 소리야.
드디어 만났어요.
자, 원정을 떠나며.
운명의 영웅님. 별 한 개 변화가 운명을 움직이고 있어요.
자, 게임 시작했고요. 오케이, 오케이, let's go 게임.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무한의 가능성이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가자, 가자. 오케이.
고마워.
보물 상자 열어라. 쫑. 뭐죠? 오케이, 펫. 축하드립니다. 신기한 펫을 획득했습니다. 오케이, 싸웁니다, 싸웁니다. 자, 오케이, 싸워, 싸워, 싸워. 자, 얼음 망치 용사 가볍게 잡았고요. 띵, 띵. 자, 지팡이 쓰는 마법사 캐릭터고. 자, 퀘스트 완료. 아, 비켜라. 나는 아향류다. 무료 VIP. 뭐야? 무료? 무료? 영원이라고? 아, 전투력 오르면 받을 수 있다는 건가? 자, 일단 사냥을 떠나봅시다.
수많은 흐름에서 환상의 세계를 향하는 다리가 혼돈으로
가자, 사냥을 떠나자.
여신 이사라가 우리를 수호관 중 하나를 발견했어.
자, 일단 얼음 스킬을 쓰는 마법사 캐릭터네.
그게 함께 싸워줄 거야.
얼음 스킬. 자, 이건 뭐야? AI costume 변경하기? 이건 또 뭐야? 생성. 아, 레벨 100 달성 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물마름의 검은 수호자를 태워서 다리를 다시
오케이, 레벨 100 달성해야 되고 레벨 11이고 지금. 오케이. 얼음칼 꽂았습니다. Let's go. 뚜루루루루. 오, 넌 뭐야, 넌 뭐야. 30분 이내에 첫 충전 시 신규 서버 혜택 획득인데 불가능합니다. 미안합니다. 자, 싸워보자. 파멸의 상마. 자, 스킬. 얼음 스킬입니다. 냉속성 마법사고요. 자, 얼음 스킬 지금 4개 있고. 퓨.
착착착착. 자, 얼음 떨어뜨리고 짝짝짝 고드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 넘어가자. 차차차.
사악한 악마가 불가리의 진동을 알아채 어둠의 마녀 릴리스가 마물들을 이끌고 환상의 숲을 침공하려는
안녕, 누구세요? 당신 누구신가요? 띵. 어허. 뭐야? 아, 좀 뭔가, 타격감이 약간 부족한데? 몬스터가 막 맞아서 사라지는 게 아니라 그냥 사라지는데? 아, 약간 부족합니다, 타격감이.
버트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저를 어린애 취급하고 믿지 않으려 해요.
자, 가자. 가자, 뿅. 자, 다시 보물상자 오픈. 오픈, 오픈, 오픈. 차. 오호. 폭룡의 기사. 이번엔 폭룡의 기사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띠딩, 띠딩, 오픈, 뿜.
탈것 열렸어요.
아주 좋아요. 끝이에요. 자, 오케이. 이거 뭐야? 오케이. 보석 얻었고. 유적을 확인하라. 오케이. 유적 확인하겠습니다. 확인하라, 확인하라. 오케이. 자, 찡. 화면이 안 돌아가나? 오, 탈 거 생겼다, 탈 것.
10여 년간 마족과 싸우면서 전설 속 영웅과의 만남을 기대해왔지만 이렇게 가까운 곳 화이트헤드는 너와 함께 왕좌에 것을
오케이, 탈 거 생겼고요. 오케이, 챕터 깨고 있고요, 계속. 가자, 레벨 20 달성했습니다. 레벨 20 달성. 보스 마녀 클리스. 자자, 자자, 자자자자자. 자, 오케이. 둥둥둥. 퀘스트 완료. 섹션 3 깨면서 레벨 22 달성했고요. 자, 화이트 헤드와 하얀 머리? 운명M - 깨어난 발키리 영혼 깊이. 고블린인가? 오케이, 오케이. 자, 그래도 일단 게임이 이게 막 끊김 같은 거는 아직 없어서 다행이에요. 그 처음에 캐릭터 고를 때만 좀 있었는데, 게임하는데 플레이하는 데는 아직까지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너만을 위한 혜택 상자를 찾아보아. 강하게 만들 힘이 들어있을 거야. 그대가 마법 시장을 위기로부터 구해.
자, 레벨 25.
샤이어 여왕님이 기다리고 있어. 왕국 벨링으로 떠나자.
뾰로로로로로로로로로 따다라라라라 오픈.
열렸어요.
마법 문양의 날개.
뿐만 아니라 전투 능력치도 올릴 수 있어요.
문양의 날개를 발견했습니다. 뚜르르르릉. 빛이 흐른다. 당신의 마음엔 희망이 가득하다. 겉보기엔 평범해 보여도 어쩌고저쩌고 도움을 청하는 무토에게 상황을 알아봐라라라라라. 무토, 당신이 무토요? 뭐야? 오, 보물상자 틈. 거대한 몬스터, 폭주한 은행, 은행원이야? Hi guardian, hey guardian, hey guardian. 레벨, 얘 잡으면 레벨 30 되겠는데? 자, 얼음, 축축축축. 춥지, 춥지, 이 녀석아. 응? 춥지, 이 녀석아. 너를 얼려버리겠다. 오케이. 띵, 나왔죠?
뚜루루루루. 미쳐버린 은행원 잡았고요. 이세라에게 묻기. 이세라에게 묻고 딜에게 이유를 묻어라.
요즘 스콧이 밤마다 몰래 외출하고 있어요.
안녕 꼬마야. 어떻게 된 거니? 은신? 우와. 자, 은신했고요.
은신망토를 빌려줄 테니까 뭐라고 있는지 알아봐줘요.
자, 몸은 안 보여도 망토는 보이는데? 은신한 거 맞아? 맞습니까? 맞습니까? 맞아요, 아니요. 자, 가자. 마법 왕성 둘러봐라. 뚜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 오케이, 챕터 다 깨고 하나씩 깨고 있고요.
샤이어 여왕님께서 당신을 기다리십니다.
무수가의 가르침을 듣자. 왕궁 가로등을 활성화.
왕궁으로 가는 길을 불을 붙여주시길.
오. 자, 마법 전파 쐈습니다. 찍찍 전류 흐르고 마법 가로등 활성화 시켰고, 루이와 함께 왕성을 유람하라.
그대는 악마를 쓰러뜨리는 희망이니 왕국 귀빈의 신분을 파수하겠다.
엘파의 감사 가받기. 안녕하십니까.
수호의 시련을 클리어하면 대량의 경험치를 획득해서 빠르게 레벨업 할 수 있어요.
오케이, 레벨 41. 오케이. 섹션 5 했고, 챕터 1 수호령 오픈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했어? 오케이, 챕터 1. 오, 뭐야 이거 뭐야. 오오오. 도전. 뭐가 생겼습니다. 보스 출연. 안녕 핏빛 날개 검마. 일로와. 일로와, 너 잡아줄게 내가. 착, 차, 차장, 장, 장, 짜자. 그래도 그래픽은 좀 선명해요. 보통 이런 게임 약간 좀 부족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게임은 이런 비슷한 게임 중에서 그래픽이 선명해요. 약간 제가 봤을 때 그래픽이 이 모바일 게임보다 이제 PC 게임이 훨씬 더 그래픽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이 모바일 게임 중에서도 좀 좋은 게 있어요. 화질이. 그리고 웹게임이 거의 뭐 PC 게임이랑 맞먹어서 그래픽 같은 거 웹게임도 좋거든요. 약간 웹게임 느낌이 나요, 그래픽은. 좋아요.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laughs> 잘하고 있는데 시련.
시련이 열렸어요.
나에게 시련을 주시는 겁니까?
쌓여있는 대량의 경험치와 아이템은 언제든지 수령할 수 있어요.
어떤 시련을 주실 건데요? 오, 시련 가자. 오, 뭐야. 시련 경험, 아, 경험치 감사. 감사. 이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알아서 이렇게 잡는 거, 아니, 알아서 잡는 게 아니라 보상을 이렇게 받는 건데? 아, 오케이. 저렇게 해서 뭐 보상을 받을 수 있다 이거구나. 오케이. 날개 오픈. 전체. 오케이. 전체 수령. 나이스 했고요.
시련 보상 받았고요. 레벨업 선물 받았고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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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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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SVIP 666. 오케이. 받는 거야, 이런 거. 777 가자. 띠디디. 30분에 한 번 받을 수 있어? 아하, 30분에 한 번. 응? 자, 혜택 여기 오른쪽에 혜택 들어와서 예, 패키지 교환 가시면 받을 수 있어요. 30분에 한 번이네. 오케이. 일단 받았고, 핑크 다이아. 아, 레벨 100에 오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레벨업, 날개 레벨업 할 수 있고요. 레벨 5 업그레이드 했고, 탈거 상승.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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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사성 만들었고, 오케이, 됐어. 자, 시련 스테이지 도전. 띠디디 허. 자, 핏빛 날개 검마. 아, 얘 자주 보겠네. 핏빛 날개 검마. 안녕하슈, 핏빛 날개 검마. 내가 당신을 잡아주겠습니다. 냥냥냥냥냥냥냥냥. 호로로로로로로 호로로로로 착착착 호로로로 착착 잡았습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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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nice 스스스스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오케이, 챕터 1 지금 계속 깨고 있고요. 6스테이지 let's go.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금방 깨겠네. 나쁘지 않아, 쉽지 않아. 와와와와와와. 지옥불 전마. 아, 바뀌었구나. 너 누구야? 지옥불에서 왔니? 야, 너 지옥에서 왔어? 지옥에서 왔다고 지금? 응, 잘난 척하는 거야 뭐야? 오케이, 잡았고요. 아, 여기 부족하구만. 전투력 부족. 나 약해, 약해. 가자, 괜찮아. 드든 다운로드 시 증정? 뭔데? 아, 지금 뭐 받고 있어? 뭘 받고 있는 겁니까? 에?
고대 성물은 능력치를 올려주고 공격에도 사용될 수 있어요.
다운로드 언제 받고 있었어요? 이거. 자, 화이트헤드. 하얀 머리.
보스를 도전해서 장비를 얻는 건 강해지는 지름길이지.
안녕하세요, 흰머리. 흰머리 보스. 자, 보스 시련. 철갑 마물 찾지?
실전에 앞서 초보 보스를 상대로 전투 감각을 익히는 게 어서 도망쳐.
오, 너 세 보인다. 아, 너 세 보이지만 내가 더 세, 이 녀석아. 알겠어. 보스 철갑 마물. 샤. 아, 저는 근데 화면이 이게 돌아가야 되는데 왜 안 돌아가지? 이 화면이 이게 좀 돌아가면서 볼 수 있으면 좋은데 지금 제가 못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일단 안 돼요. 못 찾겠습니다. 돌아가는 거. 좀 다양한 각도에서 보고 싶은데. 자, 스킬 빵빵빵. 얼음 스킬 뿅.
얼음 빔도 쏘고 얼음 구슬 같은 것도 날리고 얼음 열심히 쏘고 있어요. 자, 오케이. 오, 약간 넉백 시키면서 쓰러뜨리기도 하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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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 <clears throat> 아주 좋아. 자, 메인 보스 도전 퀘스트 깼고요.
수호의 시련의 첫 번째 챕터를 수호의 시련의 첫 번째 챕터를 완료하면 새로운 수호령을
레벨 60. 레벨 60 가자. 전투력 55,000이네 벌써. 안녕, 또 만났네. 핏빛 날개 검마. 반가워 핏빛 날개. 너무나도 반가워. 야! 가자, 싸워. 싸워라, 이겨라. 이겨라 핏빛 날개 검마. 이기란 말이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스스스. 좋았어. 오케이, 8스테이지. 어? 다 깰 수 있나 스테이지? 챕터 1 다 깰 수 있을까요? 다 깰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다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깨는 것이 나의 운명이라면 다다다다따따따따따다다따따따따따따 깨보겠습니다. 잡아, 잡아, 잡아야 한다. 잡아야 한다. <laughs> 오케이. 깔끔하게 잡아버렸고요. 깔끔깔끔. 자, 여기도 손쉽게 잡아볼게요. 경험치 167만. 오케이. 레벨 60이 됐네 벌써. 오케이, 빨라. 수호영정서. 이거는 다이아고, 잠금 다이아고, 골드. 오케이. 자, 게임을 여러 개를 하다 보면 다 비슷비슷해서 한순간에, 아니 좀 손쉽게 이제 게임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어떤 요소들이 있는지 한눈에 파악이 되죠. 오케이. 이거 생겼구나. 약간 이거 변신하는 거 뭐 있는데.
무적의 칼날을 느껴봐라.
오케이, 오케이, 다 깼다. 오, 발키리 용사가 새로운 수호령을 획득했다. 이거 뭐야?
수호령이 활성화됐어요.
아, 나 이거 발키리.
특수 스킬과 강력한 변신을 사용해봐요.
아, 이거 변신.
무적의 칼날을 느껴봐라.
자, 이게 발키리라는 거죠? 오호.
무적의 칼날을 느껴봐라.
오, 지금 변신했죠? 오, 이 캐릭터가 되는 거예요? 오, 나 세졌어. 안녕, 반갑습니다. <laughs> 자, 가자. 수호령을 레벨 5까지 상승시켜라.
무적의 칼날을 느껴봐라.
자, 발키리 요 녀석이죠. 오호. 아, 용으로 바뀌어버렸네.
해와 달과 별의 힘은 모두 마법 속에서
자, 가자. 루스의 건의 듣기. 가자. 내가 갈 곳이 여기라면 내가 가겠습니다만 내가 갈 곳이 여기가 아니라면 가지는 않겠습니다.
연금술 기능이 열렸어요.
아시겠어요?
다양한 장비 제작 방식이 있으니 한번 확인해보세요.
연금. 오케이. 뭐 만들 수 있는 건데. 자, 만들어볼까? 브론즈 지팡이를 강화를 시키면은, 아, 그냥 그거구나. 자, 그거 플러스 1 플러스 2 그거예요. 레벨만 강화. 자, 강화, 강화, 강화. 무기 레벨 올리는 거예요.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오케이, 됐어. 완벽해. 레벨 70을 달성해야 되고, 잠깐만, 시련. 자, 수령. 경험치.
VIP 사용 시간을 얻었어요.
오케이, 경험치 감사. 이거 좋은데?
다양한 특혜를 누려보세요. 평생 VIP4를 포함한 다양한 혜택, 사용 시 전액 반환.
이거 좋아. 수호 조력 보너스. 아, 이거를 깨면은 좀 더 그건가? 시련 경험치가 오르는 건가요? 그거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자, 돌아간다. 돌아간다. 아까 안 돌아갔는데 왜 돌아가는 거야? 오케이, 돌아갑니다. 자, 돌아간다, 돌아간다. 싸워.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잘했어, 잘했어. 이 스테이지, 이 스테이지. 넘어가군요. 넘어가고요. 이 스테이지 넘어가고요. 하다다다다다다. 하다다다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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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내 검수를 받아라. 검수를 깼고요. 도전! 3스테이지 도전. 지옥불 전마. 방. 방. 아, 빵. 아, 빵. 자, 전투력 10만 찍겠는데? 지금 86,000이죠? 내 칼날을 느껴봐라. 느껴봐라, 이 녀석들아. 오케이. 나이스. 됐어. 오케이, 여기까지 깰 수 있겠다. 여기까지는 손쉽게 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 말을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까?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까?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까? 자, 변신. 자, 이거 언제 풀려, 변신? 자, 변신이 풀리진 않네요, 아직까지. 이것도 깰 수 있나? 오케이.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변신하는 게 훨씬 세겠죠? 변신! 와, 용 불꽃 뿅! 용의 불꽃을 쏜다. 받아라. 랄랄랄랄라. 후, 랄랄랄랄라.
오호, 쭉쭉 올라갑시다. 강해지기, 비화 보상 수량, 강화 보너스, 수호력 레벨업.
무적의 칼날을 느껴봐라!
자, 이런 걸 레벨업 해주고요.
무적의 칼날을 느껴봐라!
강해지기 해줘야 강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강화 보너스는 뭐야? 아, 이런 강화 보너스가 있다는 거구만. 이런 거 좀 더 세지는 거고. 오케이, 됐구요. 레벨 80이 됐습니다. 오케이, 이건 뭐야? 보스 잡자.
깊은 곳에 속삭임을 듣고 무적의 칼날을 느껴봐라!
오케이, 가자. 안녕하세요, 악마와 천사. 용.
무적의 칼날을 느껴봐라!
여긴 또 회전이 안 돼. 자, 이거 카메라 각도 회전이 왜 안 됩니까? 아까 됐는데 말이죠. 이게 되는 곳이 있고 안 되는 곳이 있다는 겁니까 지금? 자, 오케이. 스토어 사전 등록 보상. 지금 선물을 저한테 주셨슈. 감사하유. 오키오키 깼고요. 레벨 80 달성 한 상태로 좋았어. 전투력 11만 달성 했고요. Nice nice nice.